얘들아 안녕. 안녕하세요. 어디 다녀오세요? 아, 나 요새 점심 헬스 다니거든. 어디 헬스장이요? 지금 김대리님 다니는 데 있잖아. 그 헬스장. 어? 김대리님이요? 아, 옆팀 김대리님 몸 너무 멋져. 모델 같은 기럭지에 마른 근육. 우리 팀 박대리님하고 너무 비교된다, 그치? 같은 대리인데 말이야. 주임님, 그래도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. 저희 팀 대리님인데. 박 대리님 성격도 좋으시잖아요. 힘도 엄청 세서 힘든 일만 도맡아 하시고. 힘? 힘이라고 했니, 자기? 허허허허. 저런 배 나온 뚱땡이가 힘은 무슨. 자기가 헬스를 안 해봐서 모르나 본데 힘은 근육이 많아야 센 거야. 박 대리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근육이 하나도 없잖아? 허허허허. 아닌데? 박 대리님 스무 살까지 씨름 선수였다던데. 김 대리님보다는 힘 세시지 않을까요? 아, 미치겠다. <laughs> 얘 어떡하니? <laughs> 야, 김 대리님은 헬스라고 헬스. 씨름 따위가 이길 것 같아? 씨름이 왜요? 헬스보다 못한 운동인가요? 너 바보니? 너 현대인들이 씨름을 많이 해? 아니면 헬스를 많이 해? 아무래도 헬스겠죠. 헬스가 가장 강한 운동이니까 그런 거야. 알아들어? 대학 안 나왔니? 그리고 상식적으로 모델 근육 김대리님이랑 뚱땡이 박대리랑 힘대결의 상대가 된다고 생각해? 근육이 많은 김대리님이 그냥 이길걸? 허허, 김대리님이 이긴다에 전재산을 건다. 야, 회식이다. 다 가자. 어머, 김대리님 헬스장에서 보고 또 여기에서 또 보네요. 그렇군요. <laughs> 오늘 저랑 깊은 대화 가시지요. 전 완전 좋죠. 아, 잘됐다. 아까 점심때도 김대리님 이야기했는데. 무슨 이야기죠? <laughs> 아니, 여기 이 친구가 김대리님보다 우리 팀 박대리님 힘이 더 세다고 우기잖아요. 주임님, 그만하세요. 가만히 있어. 어디서 선배가 말하는데 끼어드니. 그래서 말인데 김대리님, 박대리님하고 팔씨름 한번 하시면 안 돼요? <laughs> 박, 박대리님하고요? 네, 사실 근육이 많은 김대리님이 그냥 이기시겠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이런 친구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주세요. <laughs> 사, 사양하겠게요. 회식 자리라 좀 그러네요. 네. 그리고 박대리님 덩치도 크시고 해서 제가 질 것 같아요. <laughs> 어머, 겸손까지 하셔라. 멋져. 뚱땡이 박대리님 망신당할까봐 그러시는구나. 봤니? 이런 게 강자의 여유라는 거야. 네가 뭘 알겠니? 에휴, 헬스한 김대리님이랑 근육 일도 없는 박대리랑 힘대결이 가당키나 하니? 무슨 일이죠? 무슨 일이길래 내 이름이 들리지? 아, 그게 아까 애들하고 김대리님하고 박대리님하고 누가 힘이 셀까 하다가 힘이요? 저 나름 세요. 한번 해볼까요? 아, 그래요? <laughs> 어련하시겠어요. 아유. 정말인데 저 스무 살까지 씨름했어요. 아이고, 알았어요. 여기 김대리님 헬스 하셨어요, 헬스. 그러니까 닥쳐요. 씨름 선수도 힘 셉니다. 헬스도 세겠지만 특히 전 백구 급이었다고요. 백구 급이요? <laughs> 백구 킬로그램? <laughs> 아, 그만 웃겨요. <laughs> 솔직히 박대리님 제가 해도 이겨? <laughs> 근육이 하나도 없는데 <laughs> 무슨 힘이 있다는 건지. 미쳤다. 그럼 김대리랑 팔씨름에서 제가 이기면 어쩔 거예요? <laughs> 제, 제발 그만 웃겨요. 진짜 김대리님이 이기면 전재산 다 주고 결혼해드릴게요. <laughs> 자, 갑시다. 준비. 시작! 꽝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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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봐, 봐주신 거죠, 김대리님? 자, 장난치지 마요. 근육 많잖아요. 장난쳐요? 일반인이 씨름 선수를 어떻게 이겨요? 그, 그게 김대리님 헬스에서 근육이 많잖아요. 박대리님 근육이 아예 없는데 씨름 선수들 몸 안에 근육이 일반에 몇 배가 들어있어요. 안 보이는 거라고요. 에이, 쪽팔리게. 아, 저 갈 거예요. 아이, 짜증나. 오늘부터 우린 일 일입니다.